chance of rain, I was nervous. It's gorgeous. It <ım Laser> <laughs> is you change your mind how was I 안 가자는데. 어 사진 찍어놓은 거 찾았어요. 사진 찍어놓은 거 찾았어요. 그래서 안 가셔도 돼요. 근데 이제, 뭐, 뭐 이제 여기는 뭐 이제 읽어보나 많나뭐 이제. 예를 들어서 무슨 일 있으면 책이 만진다. 막, 막, 분명히 그런 것들이야. 근데 이거 사인 안 하면 못되게 하니까. 천, 2019년? 2019년? 9월 1일. 무슨 굿자가 그때 생겼나? 사인. 네, 그거 아까 그거 <laughs> 썼는데? 응, 난 괜찮아 다리만들면 돼. 응. 나 졸라 무서워, 지금. 나 살아서 돌아갈게. 살아서 돌아갈게. 예. 이이

여자처럼 소리 질렀대 재현이가